네, 안녕하세요. 미라클코인이고요. 자, 여러분들 삼일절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최근에 코인 시장이 크게 흔들리다 보니까 손실이 커지거나 어찌해야 될지 몰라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단기적으로 급등 쏴줄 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제가 어떻게 결과를 만들어드리고 있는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실시간 계좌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위쪽부터 에스티피, 바운스토큰, 골렘, 스테이터스, 바나, 스톰엑스, 엑스알피 등등 어려운 시장 분위기에서도 급등 나올 코인들만 쏙쏙 짚어드리면서 매번 증명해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여러분들께서 꼭 의지해야 할 사람은 바로 접니다. 이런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 타점부터 시장 대응법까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쪽에 나와있는 고정 댓글 링크로 아무런 조건 없이 누구나 입장 가능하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제가 챙겨드리는 수익들 전부 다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빅타임 가지고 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은 코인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할게요. 먼저 빅타임은 십이월 초부터 이번 달 초까지 긴 하락이 쭉 이어졌는데요. 그러면서 상장 당시 가격인 팔십오 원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월 이십일일 강력한 매집봉이 나오면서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과 함께 하락 추세선 위쪽으로 돌파했습니다. 이후 한 차례 눌림이 나왔지만 정확하게 팔십오 원 매물대와 추세선 지지를 받고 다시 회복을 했죠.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후 횡보하는 것은 단순한 횡보가 아니라 하락 추세가 멈추고 세력들의 본격적인 매집이 시작되었다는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즉 지금은 단기 폭등을 위한 준비 단계에 돌입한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추가적으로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도 같이 살펴볼 건데요. 십이월 초 고점이 형성되면서 막대한 양의 매수 거래량이 들어온 거 보이시죠? 자, 그런데 귀신같이 하락이 시작된 시점부터 발생한 거래량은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했다면 그만큼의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이 보여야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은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털기인 거죠. 또한 최근에 하락 추세선을 돌파할 때 어마어마한 세력 매집봉이 나왔고 이후에도 꾸준하게 매수 거래량이 쌓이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접어든 이 빅타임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이쪽 백사십오 매물대까지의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고요. 이렇게 쌓인 매수 거래량들을 세력들이 소화하며 펌핑이 시작될 경우 백팔십오 원 매물대까지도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현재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큰 상황이고 실시간 상황을 담아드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영상만 보시고 섣불리 매수에 나서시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한시라도 빠르게 들어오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빅타임뿐만 아니라 앞으로 새롭게 나올 신규 급등 코인들까지 전부 참고하셔서 이번 주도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함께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빅타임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